안녕하세요. 저는 이 집 딸이고, 이름은 셀리예요.
이름은 레티예요. 셀코예요. <laughs>
네, 저는 이 집 딸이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우리 아빠고, 여기는 우리 엄마예요. 그럼 우리의 생활을 잘 들어주세요. 그러면 우리의 생활 시작! 엄마, 우리도 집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휴, 조금만 기다려. 곧 생길 거야.
그때 신이 이 이야기를 들어주셨는지 갑자기 집이 나타났다.
뭐?
어? 야, 엄마, 우리 집이 생겼어요.
하느님이 도와주셨나봐.
오, 그러게. 엄마, 우리 이제 집으로 들어가 봐요. 아빠도요. 오.
그래, 좋아.
헛! 들어가! 들어가!
누나, 멈춰.
와, 여기 보석도 있고, 모닥불도 있고, 음식도 잔뜩 있어. 여기도 아이스크림도 있고, 뭐, 고기도 있고, 꽃도 있고, 소파도 있고, 쓰레기통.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투명 아이스크림. 그리고 우리 침대도 있잖아. 이거 불빛도 나고, 이거 여기 향수도 있네. 여기 꽃도 있어. 엄마, 여기 집이 너무 좋아요.
그래, 그럼 이 집은 이제 우리 걸로 하자꾸나. 하느님에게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엄마, 너무 피곤해요. 우리 자요.
그래, 그럼 자자구나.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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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야기 재밌었나요?
그럼
오, 재밌었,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드리고요.
오, 그러면 좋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안녕!